네, 지금 도착했어요. 여기가 꺼터이가 운영한다는 쏨땀집에 왔습니다. 메뉴는 이렇고요. 자, 들어가서 빨리 먹어볼게요. 어, 여기서 직접 이제 만드네요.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ะ
ขอถ่ายวิดีโอได้ไหมครับ
ได้ครับ
재료들이 많이 있어요. ปู ปูใช่ไหม ปูปลาร้าไหม ใช่ไหม
ครับ ปูปลาร้า จะเป็นเทคเอาเว
포장 나가나 봐요, 포장. ที่นี่ร้านขอแนะนำหน่อยสิครับ
ตำกระเทยขอนแก่นครับ ครับ เป็นร้านส้มตำอาหารอีสานนะครับ
콘캔. อันนี้ปูปลาร้าเหรอ
จะเป็นซีฟู้ด ซีฟู้ด
ซีฟู้ด 어? อันนี้ชื่ออะไรคะ
นี่เป็นตำลาวปูม้า
ตำลาวปูม้า 아, 쏨땀 항아리가 엄청 크네요.
ครับ นี่ตัวไหนสิบสี่สิบสี่นะ
여기 안에 들어가서 한번 가게 구경 좀 해볼게요. 꽤 넓어요. 안에가 이렇게 넓게 넓게 돼 있습니다. 안에 가게가 이걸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ตรงนั้นดื่มหนึ่งแพ็ค
메뉴를 소개할게요.
먼저 카오니아오가 도착했네요. 네, 아시죠? 까띠, 까띠에 지금 카오니아오가 담아져 왔어요. 예, 주문한 메뉴가 다 나왔어요. 이것은 쏨땀 타드, 쏨땀 타드입니다. 이것은 팟타이 꿍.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팟타이 꿍. 여기 엄청 맛있다고 합니다. 예, 이것은 삐까이 텄. 삐까이 텄인데, 어, 특이한 게 저희 나라는 이 닭발이 튀겨서 안 나오잖아요. 여긴 닭발까지 튀겨서 나오네요. 여기, 여기가 이제 팟타이, 팟타이, 팟타이. 이게 완이에요. 맛있어요. 완, 달아요. 설탕이 좀 많이 첨가됐나 봐요. 보시면 맛있어요. 여기 있는 새우도 같이. 새우가 신선합니다. 네, 보시면은 오, 이게 배고파서 그런지 엄청 먹게 되네요. 달아요, 달아. 얼마? 여기 보시면은 팟타이를, 팟타이를 여기 먹는 방식이 이렇대요. 팟타이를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한 입 먹고, 여기 보이시는 험비, 험비를 곁들여서 먹는데 이렇게. 음! 우리나라 보시면은 부추, 부추랑 맛이 비슷해요. 맛있어요. 네, 와, 굿, 타드, 쏨땀 타드가 나왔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거는 카이똠, 우리나라 그냥 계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여기가 카이여마래요. 카이여마. 이게, 이게 좀 특이해요. 보이세요? 카이여마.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좀 고소, 고소해요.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납니다. 삐까이텄이에요. 삐까이텄. 날개. 날개가 있고요. 날개를 여기 남찜에 찍어서, 이거는 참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삐까이텄. 삐까이텄 기억하세요. 살들이 이게 질기지도 않고 부드러워요. 겉, 겉은 바삭한데 부드럽습니다. 네, 카놈찜. 카놈찜, 쏨땀, 쏨땀에 카놈찜이 이제 버물려졌어요. 그러면은 보통 이 토마토를 먼저 먹고요. 음, 매워요. 매콤해요. 이거는 이제 빠라고 해요. 빠. 우리나라 보면 작은 뭐 멸치 같은 거를 튀겨놓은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놈찜, 카놈찜 우리나라 국수. 국수를 이렇게 해서 카놈찜을 이렇게 말아서, 음, 맛있어요. 매우니까 이 계란을 한 입. 음, 짭니다. 어, 짜. 그 다음에 짜니까 이 무껍, 무껍을 음, 맵고 짠 거를 좀 합쳐줍니다. 돼지 껍질, 무껍이라고 해요. 무껍. 이건 바삭바삭하고 이제 저희 식감이 이제 강냉이, 강냉이 비슷한데 조금 이제 돼지고기 향이 좀 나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조개, 조개류에 비슷한데 허이라고 조개 맛이 나요. 조개 맛이. 맛있어요. 맛있으니까 토마토를. 정말 맛있습니다. 혼자 먹기 아쉬워요. 네. 마? 아, 양념이 좀 남았어요. 네. 이 양념이 좀 남을 때는 여기 보이시는 이 치킨, 삐까이텄, 삐까이텄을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찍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여기 많이 남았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곁들여서 이걸 한 입에 맛있어요. 얼마? 이게 카이캠이에요. 이름에 다 이유가 있어요. 카이, 계란, 계란, 캠, 짜다. 카이캠, 계란이 짜다. 어, 짠 계란이에요. 짠 계란. 음, 엄청 짭니다. 네. 짤 때는 그냥 여러 가지, 음? 채소들을 먹어줘야 해요. 이것도 맛있어요. 매운 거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다 먹, 먹을, 먹을만 하니까 다 여기 가져왔겠죠? 네. 맛있어요. 맛있, 맛있을 땐 토마토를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양념이 많이 남았어요. 카놈찜도 이제 부족합니다. 이럴 때는 카우니아오, 카우니아오 보시잖아요. 남은 거를 이렇게 투하, 투하시켜서 이것도 버물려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네. 아, 이게 조금 양이 부족하니까 이게 섞어서 여기 섞어서 먹어야 돼요. 섞어서. 오, 이게 많이 나와 있어요. 매워요. 캡. 페페페. 매울 땐 이 카우니아오를. 맛있어요. 알로이마. 이거도 먹고. 이게 엄청 맵다 싶으시면은 우리나라 부추, 네, 손 깨끗합니다. 손 깨끗해요. 예. 이걸 또, 어, 이걸 또 버무려, 잘 버무려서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랑 잘 버무려서 먹어야 돼. 얼마나, 어, 꾸 있네요, 꾸. 꾸가 여기 있어요. 꾸. 이걸로? 맛있습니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쏨땀이 가장 좋습니다. 저는 태국 음식 중에 쏨땀이 최고. 이게 허이 조개예요. 이것도 이렇게 쏨땀에 이렇게 버무려서 이렇게 해서 음. 이제 계속 먹다 보니 이제 중독이 됐어요. 달아요, 달아. <laughs> 엄청 달, 달아요. 달 때도 이 카우니아우를 맛있어요. 이게 빠, 빠 튀긴 거예요, 빠. 음, 너무 맛있어요. 행복합니다. 먹을 게 이제 다 부족해서 여기 먹다 남은 좀 치킨을 이렇게 쏨땀에, 쏨땀에 이렇게 버무려서, 여기 보시면 태국 고추 엄청 매워요. 픽. 태국 고추가 픽. 픽이라고 합니다. 픽. 픽이랑 이거랑 다 버무려서 매워요. 매워. 또 버무려서 맛있어요. 먹을 때는 또 이렇게 대파를 다 먹었어요. 어, 어떡해요? 하나 더 시킬까요? 네. 이거 이제 마지막, 마지막 버무려서 먹어야 돼요. 맛있어요.
한 접시를 다 비웠습니다. 또 먹고 싶네요. 빠랑. 정말 태국 음식 중에 쏨땀이 가장 맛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짜까찌.